가자. Let's go.
어머, 아니 그 이걸 본 것도 신기해.
Oh my god.
아니, 너무
아, 봤어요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오빠 근데 이거 방수 1도 안 돼.
<laughs> 이건 방수 안 되지.
선 다치지 말라고. 하나야, 잡아껴.
살려줄게. 잘 가. 어, 그래?
안에 뭐가 있지?
어, 모르겠어.
뻘인가?
맥주병 좋은 거야?
쓰레기다. 누가 버렸지?
<laughs> 어, 정말 말도 안 돼.
어디?
아, 줘.
왜 여기서 쓰레기를 버렸을까?
짠.
그니까.
그래.
맥주, 소주.
그래, 이런 건 모른 척 할 수 없지 뭐 사실. 근데 나는 개 잡으러 왔는데.
여기가 더 질펀하다, 그치?
더 가볼까 저쪽으로? 여기 개는 많아. 여기도 하나야. 개 우리 잡았거든?
이게 아닌데?
아니구나. 어디 갔지? 아, 있다, 있다.
간다, 간다.
아, 빠르다. 아.
여기 좀 크다, 근데.
들어가 버렸다.
그거 뭐 소금물 뿌리면 나오지 않아? 막.
야,
어.
개 잡지 말고 쓰레기 잡을까봐요.
하나.
어.
하나.
<laughs> 쓰레기 잡아!
하나야. 우리, 아, 이렇게 재밌게 놀러 왔지만 참 쓰레기가 많구나.
그래. 아, 쓰레기. 아, 쓰레기 줍도록 할게요. 심하다. 이걸 놓고 간 거야? 아, 진짜.
하나.
둘, 셋.
아니, 말도 안 돼. 이걸 또 놓고 버린 거야? 아, 진짜. 제발.
이거 저기다 버리자.
아,
저기 있네, 저기 쓰레기.
와!
<gasps> 와, 대박.
맞지? 에이, 에이.
와, 이미 세다.
<laughs> 너무 재밌어!
오빠, 오빠, 일로, 일로.
아, 오케이!
<laughs>
예!
시작!
준비! 준비!
3판 2선승 하자.
그 하체로 뭘 할 거야!
아니, 나 왜
10, 4.
네.
어? 왜?
들어갑니다.
왜?
하나, 둘, 셋. 들어갑니다. 하나, 둘, 셋. <laughs> 이거 잘 맞네. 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 후배 동생. <laughs> 아, 맞아. 소개 한번 할까?
아니, 이거 아니야? 아, 그래?
우리 구독자들한테. 우리 구독자 17명인데 많이 궁금해할 수도 있으니까 누군지 모르니까.
뭐 아들하고 아빠 같은 느낌.
아, 그래? <laughs>
머리 스타일도 약간 비슷하고 안경 끼고 뭔가 생긴 것도
아이고.
아들이 누구야?
비슷하고.
아, 너무 맛있다.
아들이 여기지.
알.
오사사.
오사카가 뭐야?
오사카에 사는 사람들.
아, 오사카에 사는 사람들.
아.
술 먹방.
오빠는 완전 한 사람을 포커스로 두고 아예.
먹방이야, 먹방.
쏟아줄래?
카리나 닮았잖아.
찢을래? 그러니까 찢어 찢어!
누가? 아, 그래? 카라 닮았어?
카리나 닮았잖아.
에?
오빠.
<laughs>
오빠.
아이씨! <laughs> 죽을래?
<laughs> 아, 제기랄.
궁금해 죽겠네 진짜.
바빠.
유튜브 각이야.
절대.
재밌게 한번 비벼보자.
어? 같이 뭐 구독자 100명 되면 합동 한번 하자.
아니 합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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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방.
<laughs> 아빠, 아빠, 아빠.
합방 해가지고 이렇게 약간.
둘 다 100명 되면?
어, 100명.
그럴 일이 있어.
100명.
<laughs> 요번에 필요하면 얘기해. 올해도 하니까.
Lost in your eyes, under your spell. Oh, it's like we've always known it. Even though it's new, I can already tell. Oh, that this feeling.
여보 여보 일로 일로.